자, 이 손도끼는 토탈에서 나온 거예요. 토탈 손도끼 캠핑용 도끼라고 하는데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. 배송비는 삼천오백 원이 별도로 붙고, 어, 이 헤드에, 이 헤드의 무게가 일 킬로그램이에요. 그래서, 어, 일반 손도끼, 뭐 캠핑용 도끼 구매하셨다가 아, 이거 너무 가벼워서 뭐 그렇게 장작을 쪼개기가 참 쉽지 않다 이런데, 지금 제가 사용해 보니까 요 토탈에서 나온 요 손도끼는, 캠핑용 도끼는 헤드의 무게만 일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상당히 무게감이 있어요. 그리고 전체 길이는 사십삼 센티미터, 그리고 전체 무게는 일 점 사삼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. 일 점 사 킬로그램 전체의 무게는. 그리고 요 끈은 달려있지 않습니다. 이 끈은 제가 다른 거예요. 끼워서 묶은 거고, 요 끈은 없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토탈 손도끼, 캠핑용 도끼는 갈아서 사용하셔야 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요 도끼는 동탑 우레탄 양도끼라고 해서 이 전체의 길이는 팔십오 센티미터, 전체의 길이는, 전체의 길이는 팔십오 센티미터, 그리고 이 헤드의 무게는 일 점 육 킬로그램, 헤드의 무게는, 그리고 전체의 무게는 이 점 일칠 킬로그램, 전체의 무게는 이 점 일칠 킬로그램. 요것도 끈은 달려있지 않습니다. 제가 묶은 거고 다른 거고, 어, 가격은 만 팔천팔백 원, 배송비 삼천오백 원이 별도로 붙습니다. 이 양도끼는 나무 쪼개는 데는 사실 그렇게 멋은 있는데 우리나라 도끼처럼 여기가 두툼하지가 않기 때문에 나무가 잘 쪼개지진 않아요. 여기가 두툼해야지 쳤을 때 뻑 갈라지는 느낌이 나는데, 양도끼는 멋은 있어요. 예뻐요. 그런데 장작 쪼개기용은 아니고 이게 벌목용, 예전에 도끼를 찍어서, 어, 찍어서 나무를 넘어뜨릴 때, 그럴 때 사용하는 도끼죠. 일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인톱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웍스 건데 이십 볼트, 이십 볼트 배터리 두 개를 해서 사십 볼트 웍스 충전 체인톱인데 십육 인치 상당히 좋습니다. 한번 쪼개 볼게요.
자, 이 나뭇가지가 한 육 센티미터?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건데 이렇게 놓고 한번 여기를 잘라 볼게요. 이럴 때 이 일반 도끼가 이렇게 자르기 쉽지 않잖아요. 근데 이 양도끼는 이게 이 원래, 원래 이렇게 치는 게 얘의 주특기예요. 어, 이렇게, 이렇게 잘립니다. 이 양도끼가 여기가 얇기 때문에 이렇게, 원래 이렇게 벌목용인 거예요. 벌목용. 어, 그래서 이렇게도 잘라진다. 양도끼는 가능해요. 이렇게 잘 잘리죠? 이게 양도끼의 특징입니다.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정도의 장작은 팰 정도의 손도끼예요. 아, 이게 쪼개지질 않고 이게 난도질을 하네요. 이게 <laughs> 얘를 아주 아주 아작, 아작을 내버리네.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다들 장가지를 주워 올 텐데, 이런 것도 여기서 보면 자, 이렇게 잘라집니다. 왜냐면 이게 무게감이 있어서 잘라져요. 어, 한 뭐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그 정도 되겠네요. 이렇게 이렇게 치고 이렇게.
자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캠핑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손도끼가 힘이 아예 없는 게 아니고 잘 잘립니다. 이렇게 박기 전에 요걸 깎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깎을 때도 한 번씩 잘 깎입니다. 뾰족하게 연필처럼 깎는 대로 사용해서 여기 박아주면 도끼는 위험하니까 옆에 치우고, 그러면 얘가 이제 안 움직이죠 별로. 이렇게 사용할 때도 사용해도 되고, 가격도 구천 원. 좀 무게감이 있는 손도끼, 캠핑용 도끼를 원하신다면 요 토탈에서 나온 캠핑용 도끼, 손도끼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써보니까. 갈아서 쓰실 수 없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실망합니다. 왜냐하면 날 자체가 아예 안 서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고 갈아서 쓰실 분은 구매하셔도 되고, 요 동탄 우레탄 양도끼 큰 것, 벌목용 뭐 이런 것은 제가 지금 써봤지만 날이 서서 와요. 날이 어느 정도. 그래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갈지 않아도. 그래서 두 도끼, 예, 여기 또 손잡이, 손잡이가 고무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말랑말랑한 고무는 아니에요. 그래도 나무 손잡이보다는 튼튼하고 오래 갈 것 같습니다. 보시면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, 나무 손잡이보다는 튼튼하고, 그리고 이 그립감이 나쁘지 않아요. 오늘은 동탑 우레탄 양도끼, 토탈 손도끼, 캠핑용 도끼를 사용해 봤습니다. 도끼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참고하셔서 구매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도끼였습니다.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